우리가 매일 마시는 물. 그러나 싱크대 수도꼭지에서 나오는 물도 깨끗할까요? 안심하고 사용하던 싱크대 수도꼭지. 여러분이 생각하신 것만큼 깨끗하지 않습니다. 싱크대 수도꼭지를 열어보면 조금만 문질러도 묻어나오는 물때, 그리고 한 번도 청소하지 않은 배관의 더러운 침전물과 세균. 여기에서 쌀도 씻고 과일도 씻고 설거지까지. 쌀을 씻어 밥을 먹을 때, 과일을 씻어 먹을 때, 그 세균은 고스란히 우리 몸속으로 들어갑니다. 싱크대 수도꼭지 물도 바로 받아서 마시자. 더러운 싱크대 물을 깨끗하게 먹는 방법. 닥터스킨-요리수. 닥터스킨 요리수의 11단계 정수 시스템은 먹는 물 전항목 시험, 잔류 염소 제거 정수 필터 특허, 대장균 항균 시험을 모두 통과하였습니다. 1단계 99.99% 순은 플레이트로 강력한 항균 작용. 2단계 음이온 클러스터로 물 세분화, 물 분산 천연 음이온 생성. 3단계 전처리 부직포 필터로 전처리 정수 미세 분진 제거 효과. 4단계 복합 바이오 필터로 항균 바이오볼, 토르말린볼, 아루산 칼슘볼, 천연 게르마늄 맥반석을 이용하여 항산화 작용, 원적외선 상승, 천연 미네랄 광천수를 생성합니다. 5단계 특수 카본블록 필터로 멸균 및 냄새 제거, 잔류 염소를 제거합니다. 6단계 마그네틱 자석의 자력 파동 에너지로 필터 하우징 내 2차 오염에 의한 세균 번식을 억제하고 입자를 세분화시켜 물의 흡수력과 신선도를 높이고 항산화 및 환원작용을 합니다. 7단계 마그네틱 자석층을 한 번 더 통과하여 8단계 복합 바이오 필터로 4단계 과정을 한 번 더, 9단계 micro sediment 필터로 녹물, 이물질, 불순물, 미세모래 먼지 등을 99.99% 제거. 10단계 후처리 부직포 필터로 최종 정수, 복합 바이오볼 보호 미세 분진을 최종 제거합니다. 11단계 음이온 클러스터로 물 세분화, 물 분산, 천연 음이온을 생성합니다.
이제 안심하고 마음껏 마실 수 있습니다. 안전하고 깨끗한 물. 닥터스킨-요리수 정수 시스템으로 맛있게 밥을 지으시고 국물 요리도 안심. 야채, 과일 등을 씻을 때도, 커피, 차를 끓일 때도, 아기 분유, 이유식 조리할 때, 그리고 그냥 물을 마실 때, 365일 매일 마셔야 하는 물이라면 닥터스킨-요리수를 사용하셔야 합니다. 가정에서도, 식당에서도, 호텔에서도, 사무실에서도 주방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에나 깨끗한 물 그대로 닥터스킨과 함께 건강하고 깨끗한 물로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십시오.